머리 컬러 어떠세요?
너무 예뻐요.
예뻐요?
네.
원하던 컬러요?
완전 진짜.
이렇게 하니까 얼굴이 더 하얘 보인다. 어떤 느낌의 칼단발을 원하세요?
저 태슬컷.
핫한 태슬컷.
네. 태슬컷 제일 핫하신 분 아닌가요?
저요?
네. 태슬컷 때문에 쌤 알았잖아요.
<laughs> 근데 요즘엔 태슬컷을 너무 다 잘해가지고
근데 쌤은 못 이기는 것 같아요.
태슬컷은 고객님들이 생각하셨을 때 둥근 느낌이 안 나야 돼요. 단발 잘랐을 때 둥근 느낌이 나게 되면은 태슬컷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둥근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숱을 너무 많이 치는 거죠. 그랬을 땐 사실 그건 태슬컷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태슬컷은 확실히 일자 칼단발, 일자 단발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질감을 살짝 표현해 주는 거지, 일자 단발 잘라놓고 숱 많이 치는 머리, 그런 머리가 아니에요.
너무 예쁘다. 머리 묶어도 예쁜데? 오. 보통 여기 미용실에서는 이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잖아요.
음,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이렇게 딱 스타일링 해주시는데 집에 가서 해보면 그렇게 안 돼요.
집에서 할 때는 다 한꺼번에 잡고 일자로 한단 말이에요. 좀 어렵겠지만 두상의 굴곡에 따라서 천천히 이렇게 위에는 굴려주고 밑에는 이렇게 목 선 안으로 좀 넣어주시면 돼요.
네.
항상 내 엄지를 보고 살짝만 구부리고 내려오다가 귀 여기에서부터 살짝 다시 엄지가 평행이 되게. 어때요? 이 느낌?
완전 가벼워요.
오랜만에 좀 이렇게 다시 태슬컷으로 짧게 잘랐는데 진짜 숱을 막 쳐서 가볍게 해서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공기감을 넣어줘야 돼요. 머리카락에 한 올 한 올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. 귀 뒤에 꽂았을 때도 딱 일자 되고. 내가 앞머리 스타일링을 할 거예요. 앞머리 스타일링을 할 건데 집에서는 앞머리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고 다 해요.
맞아요.
두상이 굴곡이 있잖아요. 한 섹션 이렇게 나눠주세요. 이렇게 해서 만약에 휘어질 거야 내가. 그럼 이렇게 휘어서 살짝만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. 태슬컷 자체가 직선의 거의 커트잖아요. 라인이 세 보일 수 있거든요. 직선적인 느낌이라서 이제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주려고 앞머리에다 컬을 좀 넣는 편이었어요. 근데 오늘은 스트레이트로 다 필 거예요.
저는 이게 더 좋아요.
빗질 해줘야 돼요. 이렇게 잡혀요.
오.
약간 지금도 질감이 가벼운데 머리가 이제 탈색머리고 건조해 보일 수 있잖아요. 가벼운 에센스들을 좀 사용해 주는 게 좋거든요. 머리카락은 피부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호해줘야 돼요. 점성이 물이에요, 물. 거의 오일 타입이 아니고, 그래서 발랐을 때 되게 가벼워요.
이거 냄새 좋은 거 아니에요?
제 거 인스타에서 봤어요?
아니요? 네, 봤어요.
아,
오, 냄새 되게 좋은데요?
이렇게 다녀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넘겨서 다녀도 예쁘고 그냥 다 꽂아도 예쁘고, 요즘에는 앞머리 포인트 주는 것도 힙해 보이는 느낌? 앞머리?
맞아요. 힙해 보여요. 이렇게 하면 올 사람도 약간 도망가게 하는?
평소에는 이렇게 컬을 줘도 예쁘지만 가끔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그냥 떨어뜨리고 다녀도 돼요.
저는 이게 훨씬 좋아요.
아, 이게 훨씬 좋아요?
네.
이게 더 쉬울 거예요. 머리 마음에 드세요?
네. 너무 예뻐요.
오늘은 여기까지.